겹문장. 거기서 이제 지금 두 사람이 대화를 나누고 있어요. 와, 은행잎 좀 보세요. 가을이 왔어요. 그랬어. 그래, 낙엽이 흩날리는 가을이 왔네. 이렇게 얘기를 했네. 그러면 이 문장을 보면은 짜임이 어떻게 되어 있는가를 봤더니 처음에 가을이 왔어요 했을 때 문장의 짜임을 보면 요렇게 두 개를 끊을 수 있죠. 가을이 하고 그 다음에 뭐를 끊을 수 있어? 왔어요를 끊을 수가 있지. 그지? 그럼 거기서 가을이에 해당되는 게 뭘까? 얘가 주어가 되는 거지. 왔어요에 해당되는 거는 뭐겠어? 서술어지. 자, 주어 서술어는 아니. 주어는 체언에다가 이 가가 붙는 거고, 그러니까 가을이라고 했을 때는 가을이라는 체언, 명사에다가 이 가가 붙어서 주어를 만들어줬지. 그지? 왔어요는 왔다라는 동사지. 동사나 형용사는 뭐라 그랬어? 서술어. 그러면 두 번째 문장을 보자. 낙엽이 흩날리는 가을이 왔네 라고 얘기를 했어. 자, 그럼 이 문장을 보면은 낙엽이 흩날린다. 낙엽이는 뭐야? 주어에 해당되는 거 맞니? 흩날린다. 뭔가가 흩날려 움직이지. 동사지. 동사가 들어가면 뭐라 그랬어? 얘가 서술어야. 이거를 파악할 수 있어야 돼. 가을이, 그래서 이 앞에 있는 가을이는 또 뭐야? 얘도 주어지? 뒤에 왔네, 얘는 뭐야? 서술어지. 그러면 앞에 문장은 주어 서술어가 한 번만 있는 뭐겠어? 겹문장 중에 홑문장이지? 주어 서술어가 한 번만 있으면 뭐다? 홑문장. 주어 서술어가 두 개 이상 있으면 얘는 뭐야? 얘가 주어 서술어, 주어가 두 개, 서술어도 두 개지. 그럼 얘는 뭐야? 겹문장인 거야. 자, 이게 문장의 짜임인 거야. 오른쪽에 보면 주어 서술어가 관계가 한 번만 나타나는 문장, 주어 서술어 관계가 두 번 이상 나타나는 문장 이렇게 물어보고 있잖아. 그치? 이게 홑문장과 겹문장이야. 자, 문장의 짜임을 보자. 밑에 어느새 가을이 왔다라는 문장을 한번 봐보자. 여기에서 어느새 끊고 가을이 끊고 왔다를 보면 되겠지. 그러면 여기서 서술어는 뭐야? 윤서야? 서술어는 뭐야?
맞다.
그래, 왔다가 서술어지. 가을이는 뭐야?
맞다.
목적어는 목적격 조사 아까 뭐가 있댔어? 을, 을이 있댔지.
네. 아, 음,
얘가 을을이 있어? 가을 이에 을을이 있어?
주어, 음,
이 가가 와 있잖아.
네,
그럼 뭐겠어?
주어,
그래, 주어야 얘가. 근데 이 가가 오는 건 한 가지 더 조심하라 그랬지. 보어를 조심하라 그랬잖아.
네,
무슨 말인지 이해되니?
네,
그럼 이 가가 왔으면 무조건 얘는 이 가가 왔으니까 주어 아닌 보어잖아. 근데 보어는 뒤에 되다 아니다가 오지.
네,
그러면 여기가 왔다가 되다 아니다가 아니니까 얘가 주어가 맞지. 목적어를 얘기하면 안 돼. 중간에 있다고 해서 무조건 목적어가 아니야. 아까 선생님이 수업하다가 살짝 목소리가 딱 목적어라고! 막 이렇게 얘기했잖아. 이, 가, 을, 를, 이냐? 막 이렇게 얘기했지. 그게 이거잖아.
네,
자, 어느새는 뭘 꾸며줘?
아니면 주어를
그치? 어느새 가을이 온 거야. 그치? 주어를 꾸며주는 것은 뭐야? 얘.
생각하는
관형어야. 그러니까 우리가 외워야 될 부분이 있어. 관명대수. 자, 관형어는 뭘 꾸며주니? 관형어는
생각,
주어를 꾸며줘. 관형어는 주어를 꾸며줘. 부사어는 성현아, 부사어는 뭘 꾸며주니? 부사어는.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문장을 띄어쓰기로 끊어주고 걔가 뭘 꾸며주냐를 따져봐서 걔가 부사어냐 관형어냐를 따지면 돼. 나 지금 깜짝 놀랐네. 그거를 맞추다니. 자, 사람들이 그러면 얘가 주어하고 서술어가 하나가 있지? 주어하고 서술어가 하나가 있으면 무슨 문장?
사람,
홑문장. 사람들이 운동장에 모였다라는 문장이 있어. 사람들이 운동장에 모였다. 얘는 어떻게 돼 있는 거니? 사람들이 운동장에 모였다.
사람들이가 주어,
일단 다 어떻게 하면 되니?
음, 뛰어쓰기,
일단은 띄어쓰기로 끊어봐.
사람들이 주어,
그렇지. 사람들이 끊어주고 운동장에 끊어주고 모였다.
네,
그러면 모였다는 뭐야?
서술어,
그래, 얘 서술어 맞니? 그러면은 모인 게 누구야?
모인 사람들,
이 서술어가 풀어주는 대상을 찾아야 돼.
네,
모인 게 누가 모인 건가? 어디 사람들이 누가 모인 거야?
사람들이,
그치? 사람들 이 가가 붙었지. 명사 플러스 이가 돼 있지.
네, 주어,
그럼 얘는 뭐야? 주어 맞니? 자, 사람들이 모였는데 어디에 모인 거야?
운동장,
운동장에 모인 거지. 그러면 운동장에 모였는데 어디 모였어? 운동장에 모였어. 그럼 여기서 운동장에는 뭐가 되는 거야? 부사어가 되는 거야. 왜 또 목적어가 나옵니까? 목이란 말 나오지도 마세요. 목적어는 목적격 조사 을, 을이 붙은 거예요. 얘는 을, 을도 아니에요. 부사어, 부사격조사 애가 붙었어요. 그죠?
네,
자, 세 번째 문장 볼 거예요. 토끼가 들판에서 풀을 뜯는다. 어떻게 끊어줘? 제일 먼저 끊어줘야지. 토끼가. 그 다음에 들판에서.
네,
그 다음에 풀을, 그 다음에 뜯는다. 이렇게 끊어주지? 여기까지 됐니? 자, 그럼 서술어는 뭐야?
끊는다,
뜯는다, 뜯고 있지, 뜯다, 움직임이지, 동사지. 얘 뭐야? 얘 서술어야. 자, 그럼 이 서술어 뜯는 것은 누가 뜯는 거야? 누가. 그럼 토끼가가 뭐야?
주어,
주어 맞니? 그지? 자, 주어고, 자, 어디에서 뜯어?
괜찮아,
들판에서 뜯지. 그러면 뜯는다는 서술어를 꾸며주는 얘 뭐야?
부사,
부사어. 부사는 에에서 이런 말 많이 나왔어. 그지? 자, 그 다음에 풀을, 얘는 뭐야? 을, 늘이 붙었네? 을, 늘이 붙으면 뭐라 그랬어? 목적어. 맞니? 그러면 주어하고 서술어가 몇 개야?
하나,
한 개지. 주어 한 개, 서술어 한 개지. 얘도 무슨 문장이야?
혼자,
얘 홑문장, 얘 홑문장, 얘 홑문장 맞아? 자, 그 다음에 밑에 거. 나는 고양이를 좋아하지만 승원이는 개를 좋아한다를 끊어보면 나는 고양이를 좋아하지만 승원이는 개를 좋아한다.
음, 수원이,
이렇게 끊어줬지. 자, 그러면 서술어를 찾으려면 동사하고 뭐를 찾으라 그랬어요?
음,
동사 형용사를 찾으면 뭐가 된다 그랬어?
사실,
서술어가 된다 그랬어. 자, 그러면 동사 형용사를 한번 찾아보면은 뭐가 동사 형용사야?
좋아하지만,
그래, 좋아한다, 좋아한다.
좋아하는,
두 개 찾았지? 그럼 일단 서술어가 두 개니까 얘는 무조건 무슨 문장이야?
전문가,
얘 겹문장이야. 서술어를 찾아보면 돼. 겹문장인지 홑문장인지는 일단 서술어를 찾아보면 되겠지? 서술어가 두 개면 뭐야? 겹문장이야. 그럼 나머지 성분들이 다 뭔지를 한번 봐보자. 나는 좋아한다. 좋아하는 게 누가 좋아하는 거야? 누가에 해당되는 거.
음,
나는이라고 되어 있지만은 내가 고양이를 좋아한다. 요런 문장인 거야. 내가인 거야. 그런데 보조사 는이 붙은 거야. 아까 전에 앞에 설명해줬지? 보조사 는이 붙으면 서술 주격조사 이 가는 어떻게 한댔어? 숨는다 그랬어. 그래서 얘가 보조사 이가 는이 왔기 때문에 주격조사 이가 숨었어. 그지? 그래서 나는 내가, 나는이 주어야. 앞으로 이거 찾을 수 있어야 돼. 얘가 주어야. 자, 고양이를 좋아한다. 고양이를은 뭐야?
을, 를이 붙으면 뭐라 그랬어? 목적어. 송현이 알지? 그치? 을, 를이 붙으면 뭐야? 목적어. 그럼 여기서 고양이를은 뭐에 해당되는 거야? 목적어. 좋아하지만은 뭐야? 서술어. 자, 그럼 여기서 좋아한다라고 문장이 하나 끊긴 거야. 하나가 끊겨졌어. 그지? 자, 그럼 두 번째는 승원이는 개를 좋아한다. 여기서 또, 자, 좋아하는 건 누가 좋아하는 거야? 요 두 번째 문장에서 승원이가 좋아하는 거지. 승원이가 개를 좋아한다지.
네,
가를 할 수 있지. 이 가가 되면 얘가 뭐라고?
좋아,
주어. 개를을 해다내는 것은 얘는 뭐야? 을, 를이 있으니까 얘 뭐야? 목적어. 좋아한다. 얘 뭐야? 서술어. 그러니까 이거는 무슨 문장? 겹문장. 홑문장, 겹문장 구별하는 법 알겠어? 그런데 봐봐. 그는 웃으면서 걸었다. 자, 얘는 홑문장이에요? 겹문장이에요?
음,
겹문장이에요? 송현이는 어떻게 생각해요? 그는 웃으면서 걸었다.
음,
홑문장이에요. 자, 홑문장인지 겹문장인지는 뭐를 따져보라고 그랬어? 주어하고 서술어를 따져보랬지. 서술어를 따져보면 뭘 찾아보면 됐어? 동사, 형용사를 찾아보면 된댔지. 자, 그럼 일단 걸었다는 뭐야? 서술어, 동사 맞지? 동사 맞지? 걷다, 그지? 자, 웃으면서, 웃다는 뭐야? 웃다. 웃다의 품사는 뭐야? 웃다. 웃고 있잖아. 하하하하 웃고 움직임이잖아.
음,
동사지? 동사가 나왔으니까 얘는 뭐야? 서술어지? 그러면 서술어가 두 개니까 이건 무슨 문장이야?
음,
겹문장. 그러면 자, 웃는 것은 누구야?
음,
그가 웃었지. 얘가 주어지. 걷는 건 누구야?
음,
그가 걸은 거지. 주어를 숨겨놓은 거야. 왜냐면 주어가 두 개잖아. 똑같은 모습이잖아. 그러니까 숨겨놓은 거야. 그러니까 숨겨놓은 것에서 홑문장이라고 속으면 돼? 안 돼? 안 된다는 거. 요거 좀 주의하셔야 돼요. 그는 웃으면서 걸었다. 요거 주어가 생략이 될 수도 있어. 메모할 거 있으면 메모하시고요. 자, 그러면 파도가 친다, 갈매기가 난다 라는 문장이 홑문장이 두 개죠. 파도가 친다, 갈매기가 난다. 얘를 합치려면 어떻게 합치면 돼? 파도가 치, 고는 그리고 라는 접속사를 사용해서 문장을 이어주면 돼. 그러니까 겹문장 중에서 이렇게 이어진 것을 이어진 문장이라 그래.
무슨 문장이라고 한다?
이어진
이어진 문장이라고 한다. 문장을 두 개를 겹쳤으니까. 자, 두 사람이 손을 잡는다, 두 사람이 걷는다를 뭉쳐봐. 그러면 두 사람이 손을 잡는다, 서술어지? 걷는다, 맞지?
네,
근데 뭐가 겹쳤어? 두 사람이 두 사람이가 겹쳤지?
음,
그러면 이거 하나는 어떻게 하니? 생략한다 그랬지?
네,
얘를 생략하니까 두 사람이 손을 잡고 그리고 뭐 한대?
네,
걷는다. 이어진 문장. 그리고 이런 식으로 접속사를 통해서 연결을 하면 무슨 문장? 이어진 문장이다. 이어진 문장까지는 이해가 되겠니? 겹문장하고 겹문장 만드는 법까지 이해가 되겠니?
네,
자, 이번에는 어떤 문장이냐면 문장을 두 개를 연결해 보는데 아이가 바람개비를 든다. 아이가 달린다. 이거를 합쳐봐. 아이가 바람개비를 든다. 아이가 달린다. 이거 합치면 어떻게 되니? 바람개비를 든 아이가 어떻게 돼?
I,
달린다. 이렇게 문장할 수 있지? 바람개비를 든 아이가 달린다. 이렇게 할 수 있지. 그지? 어? 자, 그러면 여기서 만약에 요 문장만 봐봐. 바람개비를 든 아이가 달린다. 얘 홑문장이야, 겹문장이야?
음,
자, 홑문장인지 겹문장인지를 보려면 무조건 뭐를 찾으라 그랬어? 서술어 찾으랬지?
네,
서술어는 뭐 아니면 뭐라 그랬어?
형용사
그래, 형용사 아니면 동사랬지? 그럼 여기서 형용사 아니면 동사를 찾아봐.
음,
자, 봐봐. 칠판 봐봐. 칠판 봐봐. 바람개비를 띄어쓰기로 봐봐. 들다, 아이가, 달린다 이렇게 돼 있지? 자, 달리는 건 일단 뭐야?
음,
동사지? 가가 나왔네. 이가가 나오면 보어 아니면 주어야. 근데 뒤에 되다 아니다가 아니니까 얘 뭐야 무조건?
주,
주어지? 그렇지. 자, 든이 뭐야? 들었다. 품사가 뭐야?
음,
동사지? 그럼 동사가 두 개가 나왔네? 동사는 뭐라 그랬어? 서술어라 그랬어. 동사는 뭐라 그랬어? 서술어라 그랬어. 그럼 서술어가 두 개야. 얘는 무슨 문장이야?
음,
겹문장이야. 바람개비 를이 나왔어. 를 나왔어. 얘 문장 뭐야? 문장 성분이 뭐야? 를 나왔어. 을, 를이 들어가면 얘 뭐라 그랬어? 목적어. 그러면 주어가 두 개가 숨겨져 있는 거지. 아이가 바람개비를 들었다. 아이가 달린다. 맞지? 봐봐. 아이가 주어가 두 개지? 근데 한 개가 숨어져 있지? 너 이거 홑문장이라 대답했어. 뭐 안 돼.
네,
홑문장, 겹문장 어떻게 찾는다고?
그렇지. 서술어가 있느냐 몇 개냐를 통해서 찾아볼 수 있다 그랬어. 다시 배낭을 든 등산객이 배낭을 든이라고 그랬다. 맨. 배낭을 맨 등산객이 산을 오른다. 자, 홑문장이야, 겹문장이야?
음,
자, 왜 겹문장이야? 뭘 찾아야 돼?
서술어를
서술어 찾아야 돼. 일단은 다 배낭을 끊어주고, 그 다음에 맨 끊어주고, 그치? 등산객이 끊어주고, 그치? 산을 어떻게 해야 돼?
산을 고 오른다.
끊어주고. 그렇지. 오른다, 끊어준다 그랬어.
네,
그러면 오른다, 올라간다, 얘 뭐야?
서술,
얘 서술어야. 이제 서술어라고 바로 찾아도 되겠지. 동사형용사 안 찾아도. 산을은 뭐야?
산
그렇지. 목적어. 등산객이 이가 뭐야?
주어,
주어. 이 가가 있으면 무조건 주어라 그랬어. 그런데 이가를 숨겨놓을 수도 있댔어. 은눈으로 숨겨놓을 수 있어. 은눈으로. 은눈으로 숨겨놓으면 오르는 게 누군지를 봐야 돼. 누가 올라? 등산객이 오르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누가에 해당되는 게 무엇이 오른다. 무엇이 누가에 해당되는 게 주어야. 그치? 자, 매다, 매다 뭐야?
서술,
그렇지, 얘 서술어. 그럼 배낭을은 뭐야? 목적어. 그치? 그러면 얘는 매다. 여기 또 하나 끊어줄 수 있지. 등산객이 배낭을 매다. 등산객이 산을 오른다. 이렇게 된 문장이지. 확인해볼까? 등산객이 배낭을 맨다. 등산객이 산을 오른다가 합쳐져 있는 무슨 문장?
음,
겹문장. 그치? 어? 됐어? 근데 아까는 내가 이어진 문장이라고 그랬어. 왜냐면 접속사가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무슨 문장이야? 얘는 아는 문장인데 이제 아는 문장, 겹문장과 홑문장을 나왔어. 자, 홑문장과 겹문장을 했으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이거 무조건 시험에 나와. 별표 쳐놔. 홑문장은, 겹문장은 어떤 효과가 있어? 문장이 길면 의미가, 관계가 긴밀해져.
관계를
겹문장의 장점이야. 겹문장의 장점은 뭐라고? 관계가 긴밀하지만 문장이 길어서 다소 의미가 다소 잘 전달되지 않아.
이게 겹문장의 단점이야. 홑문장은 의미가 어떻게 돼? 간결해져. 그런데 의미가 어떻게 되니? 분산돼. 자, 이거는 홑문장의 뭐야? 간결해진다 그랬지?
네,
그러니까 이거는 홑문장의 뭐야? 장점이야. 그리고 얘는 뭐야? 홑문장의 그렇지, 단점이야.
단점,
문장은 주어의 서술어의 관계가 몇 번 나타나느냐는 자, 문장은 주어 서술어 관계가 몇 번 나타나냐에 따라서 홑문장과 겹문장으로 나뉜다. 주와 서술의 관계가 한 번만 나타나는 문장을 뭐라고 그런다? 홑문장이라고 그러고, 주와 서술어의 관계가 두 번 이상 나타난 문장을 겹문장이라고 한다. 그럼 얘를 찾아보려면, 겹문장을 찾아보려면 뭐를 찾아보면 된다? 서술어를 찾아보는 게 빨라. 왜냐면은 주어는 자주 어떻게 되니? 생략이 돼서 그래. 서술어를 따져보는 게 나아. 그러면 그 서술어는 동사, 형용사였어. 그지? 자, 그러면 겹문장은 이제 중요한 것도 나온다. 다음 단계 들어가야 돼. 홑문장, 겹문장 찾는 건 1단계야. 홑문장, 겹문장이, 자, 그러면은 겹문장은 또 뭘로 나뉘어져? 겹문장은 이어진 문장하고 안은 문장으로 나뉘어진다.
이어진,
자, 그러면 겹문장, 홑문장을 나누는데 이 겹문장은 또 뭘로 나눠진다? 이어진 문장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된 문장? 안은 문장하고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어져. 그지? 하나의 홑문장이 다른 홑문장, 문장 성분으로 가진 문장을 뭐라 그런다? 안은 문장이라고 하고, 홑문장이 대등하거나 종속적으로 이어진 거. 자, 이어진 문장은 뭐하고 뭐로 또 나눠진다? 대등, 종속으로 나뉘어지고, 하나의 홑문장이 다른 문장, 문장 성분을 갖고 있다. 자, 안은 문장은 다른 문장 성분을 갖고 있어. 총 5개야. 어떤 문장 성분? 명사절, 관형절, 부사절, 인용절, 서술절. 안은 문장은 이렇게 5개. 이어진 문장은 이렇게 2개. 외워야 돼.
네,
홑문장을 사용하면 어떤 장점이 있어?
어,
간결하고 명령한 느낌을 줘. 홑문장의 장점이야. 겹문장을 사용하면 문장의 의미가 어떻게 돼? 긴밀해져. 문장의 의미가 긴밀해져. 이거 겹문장의 장점이야. 이거 무조건 나와. 아까 위에 홑문장과 겹문장의 장점 함께 적어 놓으면 좋아. 얘랑 얘랑 같이 연결해 놓으면 좋아. 이 두 개를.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